로컬푸드 화이팅! 화이팅! 로컬푸드 화이팅!
지금부터 김천시 로컬푸드 연합회 농산물 산지유통센터 준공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회의입니다. 이어 많은 신축 건물에 관한 경과보고가 있겠습니다.
건축 면적은 450.3평방미터, 약 한 136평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연면적은 605.7평방미터, 그래서 한 180평 정도 대략 됩니다. 그래서 이게 총사업비는 5억 원으로 도에서 50%를 지원하고, 그래서 2.5억, 그 다음에 시에서 20%를 지원해서 1억을 지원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자비로 1억 5천을 이제 투자를 해서 이제 본 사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작년 6월 15일부터 저희들이 출발을 해서 6월 5일 날 저희들이 이제 사업에 관련된 그 저기를 받았고, 그다음에 6월 29일 날 저희들이 이제 계약을 성사를 시켜서 7월 6일 날 저희들이 이제 본 사업을 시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10월 30일 날 저희들이 이제 그 사업 승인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여기 계신 분들이 여러분들이 많이 도움을 주시고 많이 협조를 해주셔서 저희들이 아무 문제 없이 잘 진행되고 잘 끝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고맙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김천시 로컬푸드 연합회는 설립한 지 3년 만에 농산물 산지 유통센터를 건립하였습니다. 이는 농민 주주분들의 노력과 위로하는 경상북도 도지사님, 그리고 우리 유통교육진흥원 관계자님, 그리고 우리 김천시 농업기술센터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또 아울러 조영진 도의원님, 그리고 우리 오세길 도의원님 등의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까닭입니다. 이에 우리 로컬푸드 연합회는 농민들이 농사만 잘 지어 놓으면 좋은 가격으로 팔아주는 제도를 확립하여 여러분의 노력에 보답하겠습니다.
서경원 대표 기하 농업회사 법인 김천시 로컬푸드 연합회의 산지유통센터 준공을 축하드리며 무궁한 발전과 번영의 초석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도지사는 항상 여러분을 함께하겠습니다. 경상북도 도지사 이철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농산물 산지유통센터 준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개인적으로 우리 서경원 대표님한테 빛이 많아가지고 제가 앞으로 이제 좀 더 잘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김천시 로컬푸드 연합회를 통해서 여기 계신 회원분들이 아까 대표님께서 짧게 말씀하셨듯이 이 연합회를 통해서 우리 또 좋은 가격으로 우리 농산물들 가격을 받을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꼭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몇 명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단체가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회원분들 한 분 한 분을 잘 챙기시는 우리 연합회가 되길 바라면서, 저도 앞으로 우리 연합회가 잘 될 수 있도록 이 회원분들이 농산물 가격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로 도에서 도울 일이 있으면 열심히 돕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인사 말씀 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김천시의 로컬푸드 산지 유통센터 이전 겸 준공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유통센터가 설립하기까지, 그리고 특히 우리 조영진 도의원님께서는 우리 도의 의정 활동에 교육이라든가 또 전국으로 또 세계적으로 그래 수출도 하고 또 좋은 값을 받아서 농민의 소득을 많이 올릴 수 있는 그런 우리 로컬푸드가 됐으면 합니다. 그동안 우리 서경원 대표님을 비롯하여 이사님들, 또 감사님들, 또 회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수고했다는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무궁으로 발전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우리 시에는 포도가 2,500헥타가 되는데 한 70%가 샤인머스켓입니다. 샤인머스켓. 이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런 시설이 많이 들어와서 여기에서 저온 저장 기술을 거쳐서 나가는 그 방법도 물론 아주, 아주 중요한 방법입니다. 그러나 저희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좋은 저장 기술 고도화를 위해서 내년에는 아마 연구를 많이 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시설을 통해서 전 농민들이 또 여기를 거쳐서 출하고 해서 같이 공유하는 그런 시설로 봐야 되지 아마 개인.
산 좋고 물 좋고 교통 좋고 사람 좋고 살기 좋은 김천이라 들었습니다. 또 이런 데서 나는 뭐 포도, 자두 얼마나 좋겠습니까? 빨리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뭐 조금이라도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전 직원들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천시 로컬푸드 연합회 산지유통센터 준공식을 마치겠습니다.
로컬푸드 화이팅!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모두 뜨거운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축하합니다.